저는 청소년 때 공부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자, 잘했을 것 같다. 잘했을 것 같다. 못했을 것 같다. 알았어요. 훨씬 많네요. 음. 저는 여러분들의 희망처럼 공부를 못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좋아요? 근데 <laughs> 가정환경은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가정환경도 안 좋았어요. 제가 어, 다섯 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 아, 이혼을 하셨는데, 아, 이혼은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아버지가 그 이혼한 충격으로 술을 엄청나게 드신 게 문제였어요. 어, 나중에 알코올 중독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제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보다 못해서 형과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키워주셨는데, 아, 저는 공부를 못했거든요. 저희 형은 공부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그냥 잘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갑니다. 네, 와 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같이 살아봐요. 얼마나 비교를 당하겠어요. 참고로 저희 형은 성균관대 법대를 장학금 받고 들어갔습니다. 와 하지 말라니까. 얼마나 비교를 얼마나 당했는데요. 자, 이십 대가 됐습니다. 이십 대가 됐는데 취업도 안 되고요. 대학교도 겨우 갔습니다. 아, 연애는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하, 저는 스물아홉 살 때까지 모태솔로였습니다. 와, 진짜 되는 게 한 개도 없어요. 정말 태어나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어, 당시에 미친 듯이 게임만 했습니다. 할 일이 없어서. 어, 왜냐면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이 없으니까 말리는 사람도 없어요. 저는 그냥 게임만 하루 열 시간씩 했어요. 근데 게임도요, 여러분 삼 년을요 열 시간씩 맨날 해봐요. 제가 장담컨대 잘하지 않으면, 저 프로게이머에 도전했거든요. 다 떨어졌어요. 아, 전국 대회 나가봐요. 진짜 힘들어요. 와, 갑자기 게임이 재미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가 재밌는데 뭐 하고 싶은 게 없을까? 어차피 내 인생 다 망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그렇게 저는 무대에 올라와서 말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무대에 올라와서 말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생각하다가 스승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자, 스승님한테 물었어요. 스승님, 어떻게 하면 제가 무대에서 말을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자 스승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책을 많이 읽어라. 참고로 이, 이 표정은 너무 뻔한 말 아니에요? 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너무 뻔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책이, 그거 누가 모르냐고. 그, 그거 말고 혹시 딴 거 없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자 스승님은, 야, 너 성공한 사람하고 실패한 사람 차이가 뭔지 아냐? 당연히 열심히 했겠죠. 야, 그것도 있는데. 자, 요 문장 한번 적어보세요. 요, 나중에 그 빈 공간에다 적으세요. 요거 문제는 없어요. 성공하는 사람은 뻔한 말을 계속한다. 실패하는 사람은 뻔한 말을 뻔하게 취급하고 안 한다. 다시, 성공하는 사람은 뻔한 말을 한다. 계속한다. 실패하는 사람은 뻔한 말을 뻔하게 취급하고 안 한다. 너 지금 말 잘하는 이야기 제가 내가 아까 책 읽으라 그랬을 때 너 뻔하다고 생각했지? 네. 근데 너 그 뻔한 말조차도 안 하는데 어떻게 비법이 있을까? 나중에 알았습니다. 참고로 그 뻔한 말 밑에다가 갈로에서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기본기, 기본기. 자, 돌아가 볼게요. 자, 우리 형은 왜 공부를 잘했을까요? 네. 우리 형은 왜 공부를 잘했을까요? 머리가 똑똑해서? 네. 아니요. 알고 보니까 아이큐는 나보다 한 이밖에 안 높아요. 우리 형이 전교, 그, 대한민국 일 퍼센트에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그걸로. 환경, 우리 형도 나하고 환경 안 좋아요. 그 왜 우리 형 공부 잘하지? 물어봤어요. 그 뻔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형이 하는 말. 자, 여러분 다 알아요. 우리 형이 뭐라고 했는지. 수능 만점자들이 늘 똑같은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교과서 위주로 그거는 뭐 갈로하고 했어요. 그거 있는데 그 다음 이야기가 중요해요. 교과서 위주로 뒤에 말이 있어요. 선생님 말씀에 집중 잘했고. 자, 여기 봐요. 여러분 잘 봐요. 내신은 누가 시험을 냅니까? 내신은 선생님이 시험을 내는데 학원에 가서 학원 선생님 말을 듣고 있다니까요. 바보 아닙니까? 제가 그랬어요. 학교 수업은 제대로 안 들으면서 학원 가서 공부한다고. 바보 아닙니까? 근데 우리 형이 하는 말이 수업 시간에 제대로 해라. 학원 필요 없다. 우리 형 학원 거의 안 다녔어요. 자, 두 번째. 그 다음 문장이 또 뻔한 말 할게요. 예습 복습을 철저히 해라. 한 번도 못 들어봤다. 난 예습 복습을 하라는 이야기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는 사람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아마 초등학교부터 지금까지 적어도 열 번, 많은 사람은 백 번도 넘게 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면 저처럼 될 거예요. 하면 우리 형처럼 될 거예요. 단 그걸 지금부터 육 년을 해야 돼요. 아, 벌써, 벌써 포기했어요? 저처럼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저는 선생님의 그 뻔한 말, 그걸 갖다가 합니다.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너무 재미없었어요. 근데 읽다 보니까 재밌는 책 위주로 읽었어요. 어느 날 책이 갑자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십사 년 동안 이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천 권 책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할 말이 넘쳐나요. 할 말이 넘쳐나는데 오늘 사십오 분 두 번이잖아요. 구십 분 해야 돼요. 오늘 구십 분 강의하기는 내가 가진 양이 너무 많아요. 오히려 줄여야 돼요. 그랬기 때문에 마-, 좋은 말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천 권을 읽었더니 말을 잘하게 됩니다. 말을 잘하게 되니까, 참고로 제가 어디에 지금 있냐면, 아, 원래는 집이 이제 대구인데 대구에서 활동을 했어요. 어, 대구예요? 어. 대구에서 활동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천팔 년이었어요. 이천팔 년도 당시에 내가 전국구 강사가 되겠다라고 꿈꿨습니다. 봐요, 왔잖아요. 네, 대구에 있는 내가 여기 어떻게 왔을까요? 실력 없으면 과연 대구 사람을 부를까요? 서울 사람 부를까요? 네, 서울 사람 부르잖아요. 왜? 실력도 더 좋고 거기가 더 가깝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 왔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사람 실력을 능가할 정도로 계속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거였어요. 그래서 참고로 지금 이 무대는 이천팔 년도에 내가 꿈꿨던 무대고, 여러분들이 이천팔 년도에 내 꿈의 청중들이에요. 아, 그래서 너무 재밌죠? 재밌죠? 아, 내가 재밌다고, 내가 재밌다고. 자, 그렇게, 어, 전국구 강사가 되고요. 그렇게 읽었던 책을 바탕으로 글을 좀 썼어요. 하루에 한 개씩 글을 계속 썼어요. 그렇게 제가 사천이백 개의 글을 썼습니다. 어, 사천이백 개의 글을 쓰고 나니까 그걸 갖다 묶었어요. 이렇게 묶어서 책을 열두 권 쓴 작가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결혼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네, 결혼도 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책 열두 권 썼다 그랬더니 별로 반응 없다가 결혼했다 그러니까 우와.